우울증에 걸리고 죽을 것처럼 힘든데 어떻게 운동을 합니까? 이걸 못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운동을 해서 정신건강이 좋은 건지 정신건강이 좋은 사람만 운동을 하는 건지는 구분이 어렵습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운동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우울해졌을 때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는 분이 있어요.
네.
그분은 오히려 우울증이 심할수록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데요. 밤에 잠이 안 오니까 밤새 운동을 하십니다. 우울해지잖아요. 그러면은 재밌는 게 없어져요. 재밌는 게 없어지니까 옛날에는 놀러 다녀야 되는데 운동을 해요. 그런데 운동이 건강에 좋다 그랬을 때 우리의 전제 조건이 있는데요. 우리는 운동하게 되면 피트니스를 생각하잖아요. 운동이 정신건강에 좋기 위해서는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을 해야 됩니다. 어떤 분은 아무리 우울해도 축구는 합니다. 축구할 때마다 사람을 만납니다. 그분한테는 축구만 도움이 되는 거지 그분한테 다른 운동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을 갖다 한다는 거는 우울증으로 무너지는 순간에도 그게 루틴이 되면은 저는 그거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음. 그리고 우울증에 걸리면 제일 중요한 게요, 먹고 싶을 때 먹고 싶은 것만 먹고 싶은 만큼 먹어야 됩니다. 우울증이 되면은 보통 때 먹고 싶었던 음식은 다 먹고 싶지가 않아집니다. 오로지 칼로리가 높은 음식만 좋아하게 돼요. 단 거, 기름기 많은 거. 그런 다음에 세 끼를 주로 한 번에 먹는 쪽을 선호하게 돼요. 의사 선생님들은 항상 나와서 살을 빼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식사를 하루 세 번 먹으라 그러잖아요.
예.
실질적으로는 대부분 그러면 점점 살이 찝니다.